이야? 나야야만 나만, 나해 나만, 와서 해만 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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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나만, 만 나만, 만 나만, 만 나만, 나만, 낭만하만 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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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제 또 따라가야 될 수밖에 없네. 플레이 플레이 <laughs> 김성. <김정률. 웃음> 아이 진짜. 여기서 바꿔야 돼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두 번이야 계속 나가면 안 돼. 왜 나가? <laughs> <laughs> 어못잡한다어못잡한다 어, <laughs> <laughs> 네네 네, 네. 해요. 그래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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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니까 여기 막을 막아막아 이쪽에 막아주는 사람이 없우리두 번만 남으면. 개. 알파 중에 다뤄 달아 달아야지 빼는 안 되지. 거기서 막봐야지. 그래 아왜 그래? 다람. 아, 왜 그래요? 우리 션이야 네. 가는 게 맞아. 가는 다람 게. 이리아니아니 마지막에 전개. 아 그래. 야지두 개로 끝내는 거야? 해도 돼? 네, 네 오케이 a r I h a 와 e a car. I have a car. I have a c a 어 알았어. v e a car. I have a car. I have a car. I have a car. I have 개개개 개나 개, 개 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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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어요